경관을 이렇게 보니까 마음이 설레설레이고 막 크리스마스가 온것 같아. 징글벨, 징글벨, 안녕하세요. 징글징글, 아니, 다시 돌아온 임실 알림입니다. 여기가 어디죠? 네, 여기는 임실치즈 테마파크인데요. 매년 열리던 산타축제가 이번에는 못 열린다고 해서 여러분께 랜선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, 어떠세요? 해주셔야죠 이번에 이렇게 산타 축제는 안 하지만 이렇게 경관을 이렇게 보니까 마음이 설레설레이고, 막 크리스마스가 온것 같아. 곳곳에 사진 스팟도 많아 가지고 추억용으로 남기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. 가족들과 행복한 크리스마스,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~, 보내세요. <laughs> 메리임시 크리스마스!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요? <laughs>